그럼 오래 머문 이런 내장 지방은 우리가 이제 묵은 기름이 돼서 결국 여러 가지 문제를 더 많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이러한 복부 비만에 대한 관점은 이제 노령 인구에서는 훨씬 더 이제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노화가 되면서, 그러니까 나이를 먹어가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신체의 변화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 이제 나이를 먹게 되면 이제 근육량은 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체지방은 점점 늘게 됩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하게 우리 몸에서 태아서부터 만들어진 여러 가지 그 초기 단계 세포들이 우리 근육이나 아니면 지방세포로 가는 그런 어떤 세포들의 조상은 같다는 거죠. 그래서 걔네들이 이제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분화가 되는 건데, 지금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서는 결국은 근육량이 줄고 그 다음에 지방량이 점점 늘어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는 대사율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먹고 활동하게 되는데, 대사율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가 대사와 관련된 이제 혈당, 그다음에 혈압, 콜레스테롤, 이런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만성 질환이 바로 거기하고 관련이 되어 있고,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대사율은 점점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근육량은 점점 줄고 이제 체지방 구성이 점점 늘게 되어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이제 근육은 이제 에너지를 소비하는 기관이고, 지방은 에너지를 이제 모으는 기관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근육량은 줄고 그다음에 체지방이 늘어나면 우리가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우리 몸에서 쌓이는 어떤 에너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노화의 과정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는 이제 근육량을 유지를 하고 이제 체지방을 이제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20살 때 70kg의 체중이었는데 나는 지금 60세, 70세인데 아직 똑같이 70kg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분들은 굉장히 잘 지내오신 거죠. 하지만 그 각각의 시기의 체중이 똑같은 체중임에도 불구하고 안에 있는 구성 성분은 전혀 다르다는 거죠. 결국은 근육량은 훨씬 더 줄어들어 있고 그다음 체지방은 훨씬 더 늘어나 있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우리가 몸에서 이제 관장하고 있는 모든 대사성 지표들이 이제 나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그리고 관련된 여러 가지 질환들이 이제 발생될 확률이 높아지고, 기존에 이제 질병이 있다고 하면 악화될 확률이 되게 높아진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복부 비만은 근육량이 이제 주는 관점에서는 지방을 가장 효율적으로 모을 수 있는 곳은 바로 이제 우리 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에너지 축적이 배 쪽, 이제 복부 비만에 이제 생기게 되고, 예전에는 이제 그 대사가 항진됐을 때는 이렇게 축적된 내장 지방은 다시 태워서 에너지로 사용이 됐지만, 요즘 세상에서는 이걸 다 태우기 전에 또 먹고 또 먹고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안에 있는 에너지를 쓸 방법이 별로 없죠. 그럼 오래 머문 이런 내장 지방은 우리가 이제 묵은 기름이 돼서 결국 여러 가지 문제를 더 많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이러한 복부 비만에 대한 관점은 이제 노령 인구에서는 훨씬 더 이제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노령 인구에서는 우리가 이제 체질량 지수를 통해서 비만의 어떤 형태, 그러니까 정상 체중인지 저체중인지 아니면 1단계 비만인지 이런 우리가 이제 진단을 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 단계에서 내 허리둘레를 통해서 이제 복부 비만 상태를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허리둘레에 우리가 이제 노년 인구에서는 체질량 지수뿐만이 아니라 허리둘레가 그만큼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체질량 지수 한 가지만 가지고는 판단하기는 어렵고, 이런 허리둘레, 이제 복부 비만의 관점을 반드시 같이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성들은 이제 인생에 있어서 세 번의 체중 증가하는 어떤 중요한 위기 상황이 있다고 합니다. 위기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세 번의 증가의 계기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그 사춘기죠. 여성 호르몬이 이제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피하 지방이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아마 경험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생리가 시작되기 바로 전부터 해서 생리가 시작되고 나서는 우리가 허벅지부터 해서 굉장히 두꺼워지죠. 이게 다 이제 피하 지방의 어떤 피하 지방층이 굉장히 늘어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늘어나는 가장 중요한 계기는 이제 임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신 출산을 반복하면서 체중이 반복적으로 늘게 되고, 마지막에 세 번째는 우리가 이제 폐경기가 되겠어요.
이제 폐경기가 되면 결국은 이제 피하 지방의 증가와 관련되었던 여성 호르몬이 갑자기 이제 줄어들고 없어지면서 결국은 내장 지방의 비율이 훨씬 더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여성의 경우에는 폐경기부터는 결국은 이제 내장 지방이 더 문제가 생기는 그런 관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폐경기 때는 이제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 복부 비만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식사운동요법에 대한 대처가 필요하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제 우리가 먹은 음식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섭취를 하게 되는 건데요. 근데 이제 노령 인구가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서 이제 문제는 이제 탄수화물 섭취가 많아지고, 그 다음에 단백질이나 이제 질 좋은 지방의 섭취가 줄어드는 경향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여성들한테는 아주 이런 부분들이 뚜렷하게 나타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떤 균형적인 식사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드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대부분 가족 단위로 살다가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헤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혼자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죠. 그러면 이제 거기에 관련된 먹거리는 점점 좋아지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상태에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간편 식사를 먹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나 아니면은 칼로리가 굉장히 높은 식사나 아니면 간식 위주의 식사를 할 확률이 되게 높죠. 이제 그런 분들은 대부분 다 이제 복부 비만으로 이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탄수화물이나 단순 당질 같은 것들이 섭취가 되면 당장 쓸 에너지 빼고 나머지 잉여 에너지는 다 중성지방으로 바꿔서 이제 우리 몸에 저장하는 그런 어떤 방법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복부 비만이 생길 확률이 점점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관련된 여러 가지 질병들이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이제 혈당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중성지방이 올라가고, 콜레스테롤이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2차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혈압을 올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이 다 이 관련성을 이제 뚜렷하게 가질 수가 있고, 심지어는 이런 여러 가지 비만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이 요즘에 많이 증가하고 있는 어떤 비만과 관련된 또는 이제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된 암질환의 발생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노인 비만에서의 치료의 가장 중요한 관점은 일단은 현재 내가 갖고 있는 적절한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이제 혈당이 단순히 올라가고 그 다음에 체중이 좀 많고 적고에 대한 문제보다 결국은 한 생명체가 결국은 나름대로 큰 문제 없이 생활을 영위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이 내가 어떤 적정 체중이 나한테는 가장 적합할지에 대한 어떤 결정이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질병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이 현재 질병 상태에 따라서 어떤 치료를 받고 있는지도 이제 상당히 중요합니다. 노령 인구에서는 이 개별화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10분이 계시면 그 10분이 갖고 있는 전체적인 질병 상태가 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당뇨병을 갖고 있고, 어떤 분들은 골관절염을 갖고 있고, 어떤 분들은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고, 어떤 분들은 뭐 두세 가지가 다 갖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뇌졸중을 예전에 앓았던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먹고 있는 약들도 굉장히 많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생을 살아보시면서 겪어온 여정만큼 그분의 여러 가지 몸의 상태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결국 그분들만의 어떤 맞춤형 어떤 계획을 세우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이제 실수를 많이 하는 것이 옆에 있는 사람하고 똑같이, 그 다음에 TV에서 나오는 누구처럼 똑같이 이제 그렇게 하다가 성공하는 사례도 물론 있겠지만 상당히 난처한 사례들도 많습니다. 다치고 오히려 이제 문제가 되는 사례도 많기 때문에 나한테는 어떤 치료가 적합할까에 대한 그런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60세, 70세 이렇게 되신 분들은 결국 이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살아온 여러 가지 습관들이 있잖아요. 그 습관을 버리고 그 다음에 바꾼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주변에 많은 사람들의 잔소리를 받아왔어요. 어려서부터 또 이제 결혼해서 지금 현재 나이까지 결국 이제 건강을 위한 굉장히 많은 잔소리를 들어왔죠. 지금은 이제 뭐 남편한테, 부인한테 또는 이제 아이들한테 계속 잔소리를 받는데, 저도 이제 받아봐서 알지만 이제 잔소리를 받으면 일단 하기가 싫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오랜 습관을 바꾸려고 하면 굉장히 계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바탕에 바로 이제 비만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어떤 키 대비 체중, 체지방 이런 관점에서 지금 나는 이제 적절한 살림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관점이거든요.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생각하려고 하면 생활 습관이 변할 수밖에 없죠. 결국은 좋은 생활 습관으로 바꾸기 위해서의 우리가 가장 중요한 출발점은 결국은 우리 비만에 대한 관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런 관리를 하다 보면 결국은 종착역은 어떤 건강이라는 종착역을 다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